저 문대림입니다. 여기에 문대림이 있습니다. 3월 28일 7시 30분경에 제주시의 중심 노형동에 문대림이 서 있습니다. 참으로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. 아까 말씀 주셨듯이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시련이 있을 때마다 다시 일어섰습니다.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항상 성찰하고 반성했습니다. 더 다듬고 더 단단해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이 시간에 저 문대림이 서 있는 것이다. 이렇게 주장합니다, 여러분. 그러나 여기까지 오는 동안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에게 어깨를 내어주시고 손을 잡아 일으켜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, 따뜻한 격려의 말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대와 그 희망을 받아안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진정 다시 한번 고마운 마음을 담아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진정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